안녕하세요. 이번에 쇼잉을 통해서 가슴 수술을 하게 된 유효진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작은 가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옷 입는 게 되게 선택적이더라고요. 저도 이제 딱 달라붙는 옷이나 몸매가 좀 부각되는 옷을 입고 싶은데, 그럴 때마다 항상 그 뽕이 두껍게 있는 속옷을 입고 꼭 입어야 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너무 덥고 티가 나기 때문에 그런 점이 가장 스트레스였어서 이번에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보형물은 우선 멘토 엑스트라로 결정하게 되었고요. 왼쪽, 오른쪽 전부 삼백오십 씨씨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밑절개로 수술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현재 가슴 사이즈는 칠십오 에이 사이즈예요. 근데 이제 제가 되고 싶은 가슴 사이즈는 칠십오 꽉 찬 C컵으로 되고 싶은 사이즈예요. 이제 제가 그 개선하고 싶은 방향이라면 봤을 때 여기가 윗가슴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최대한 이런 파진 옷을 입었을 때 윗가슴이 생겨서 이게 살짝 가슴 골이 모아졌으면 하는 굉장히 원하고, 저는 조금 어, 촉감적인 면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얘가 뜸이 없는 그 예쁜 속옷 라인이 그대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선 제가 병원을 선택하기 전에 맞는 병원을 찾아야겠다라고 제가 그 적어간 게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여자 원장님이셨으면 좋겠다는 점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조금 체계가 잘 잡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각각 분야의 파트별로 다 원장님들과 간호사분들, 상담 실장님이 계셔서 우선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병원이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같은 여성이기 때문에 조금 공감대가 많이 형성이 되어서 저 원장님 상담 굉장히 만족하였습니다. 근데 수술 후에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속옷 사는 거예요. 지금 속옷을 전혀 사지 않았는데 이제 수술하고 나면 달라져 있는 나의 가슴에 맞는 선택에 구애받지 않는 속옷을 사는 게 가장 기대되고, 그 다음에 올 여름이 가장 기대됩니다. 어, 내가 원하는 수영복을 어, 전혀 선택에 구애받지 않고 고를 수 있다는 점, 그게 가장 기대되는 것 같아요. 이제 쇼잉은 제가 검색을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이게 굉장히 많은 홍보물을 접했기 때문에 많이 혼란이 왔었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무엇보다 저랑 소통과 공감을 잘해주셨던 곳이었고, 그 다음에 상담 실장님 못지않게 많은 정보가 있어서 저는 오히려 쇼잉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멘토 엑스트라로 해서 밑선 절개로 해서 가슴 수술 진행할 거고요.
네.
보형물이 들어가게끔 밑선의 위치랑 이런 거 맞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집에 어떻게 왔는지를 모르겠어요. 붕대로 감아져 있는 상태고 겨절을 한 게 아니어서 팔 들고 하는 건 괜찮은데 어, 등이 너무 아파요. 붕대는 이틀 있다가 풀고 이거는 계속 압박은 해줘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지금 가슴 수술한 지 딱 칠 일차 돼서 병원을 갔다 왔어요. 이렇게 빛을 쬐는 가슴 관리? 그거를 해줬더니 확실히 그러니까 좀 뭉쳐있는 게 풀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슴 관리 열심히 받고 따로 관리하는 건 없지만 많이 누워있으려고 안 하고 꼭 밥 먹고 십오 분은 밖에서 걸어주고 있습니다. 우선은 주변 반응도 너무 좋지만 자기 만족이 정말 큰 수술입니다. 어, 지금 수술한 지 이 주 됐고 오늘 병원 경과 다녀왔어요. 원장님께서도 보셨을 때 상상보다 더 잘 나온 케이스라고 하셨어요. 저는 붓기도 없고 멍도 들지도 않았고 상처도 빨리 나아서 이제 일주일만 보정속옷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오, 진작 하지 그랬어요. 어, 너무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제 만족도에서는 완전 최고예요. 지금 가슴 수술한 지 이제 한 달 하고 한 오 일 정도 지난 상태고요. 어, 우선 제가 만졌을 때 거의 말랑말랑해요. 이제 원장님은 이것보다 아마 더 말랑말랑해질 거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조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지금은 집에서 이제 가벼운 오일로 이제 가슴 마사지 해주고 있고 아침 저녁 흉터 연고 밑에 발라주고 있어요. 삼 개월 동안에는 보정 속옷을 입어줘야 된다고 해요. 그걸 이제 잘 때도 입어야 한다고 해서 입고 있습니다. 뭐 딱히 불편함도 없고 확실히 한 달이 지나고 나니까 통증도 없어졌고 그 뭔가 그 찌릿찌릿한 느낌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완전히 사라졌고 라인이 바로 잡혀있는 그런 저의 가슴이 아직은 어색하지만 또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가슴 수술한 지 이 개월 차가 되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딱 보시면 이 볼륨감이 속옷에 의해서 생기지 않은 only 저의 수술로 <laughs> 의해 만들어진 볼륨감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정말 만족감 백 퍼센트고 자신감도 많이 올라갔어요. 흉터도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옅어지고 있는 게 눈에 보여요. 연고 꼬박꼬박 일 년 동안 잘 발라야 되고 지금은 구축약, 구축이 오지 않게 복용해주고 있습니다. 이 촉감 자체가 엄청 달라져서 매일매일 말랑말랑해지고 있는 게 느껴져요. 뭐 일상생활에 불편함은 전혀 없고요. 요즘은 이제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랑 헬스 다니고 있고요. 힘으로 하는 운동이나 그런 거는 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제 그런 거 빼면은 만족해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